심근경색도 아니었고 넘어지신 것도 아니었습니다. 이유는 훨씬 더 은밀했습니다. 혼자서 자위 중이셨던 겁니다. 저는 비뇨기과 전문의 모히트 가라입니다. 육십 년 넘게 노년 남성 환자들을 진료하면서 확실히 알게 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아주 자연스러운 행동도 그 시간을 잘못 선택하면 위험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정말입니다. 하루 중 일곱 가지 특정 시간대에는 혼자만의 시간이 심장과 혈압에 치명적인 위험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첫 번째 시간, 많은 분들이 가장 안전하다고 생각하시는 그 순간 아마 놀라실 겁니다. 지금 이 영상을 몇 분만 함께 해주세요. 이 정보를 미리 알게 된다면 여러분 자신은 물론 사랑하는 가족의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아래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우리 또래에게 꼭 필요한, 꼭 필요한 건강 경고들을 놓치지 않게 도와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댓글창에 예 라고 적어주세요. 아직 확신이 안 드신다면 영공이라고 남기시고 어떤 정보가 더 필요하신지도 알려주세요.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렇다면 첫 번째 위험 시간대를 알아볼까요? 바로 새벽 네 시부터 여섯 시 사이입니다. 이 시간은 어떤 신체 활동이든 자위 행위까지 포함해 가장 위험한 시간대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시간대에는 우리 몸이 밤새 휴식을 마치고 다시 활동 모드로 전환하는 시점입니다. 혈액순환, 심박수, 혈압 같은 모든 시스템이 휴식 상태에서 깨어나는 단계에 있는 것이죠. 이때 발생하는 것이 바로 아침 혈압 상승 현상입니다. 이것은 누구에게나 나타나는 정상적인 생리 현상입니다. 하지만 예순 살이 넘은 분들은 어떨까요? 동맥의 탄력이 떨어지고 심장은 예전만큼 강하지 않으며 몸이 적응하는 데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이런 시점에 성적 자극이나 오르가즘 같은 갑작스러운 심박수 증가 활동이 더해진다면 아직 준비되지 않은 심장은 큰 부담을 안게 됩니다. 저의 예전 환자였던 성규 씨, 예순여덟 살입니다. 이분은 아침 일찍 일어나 차를 마시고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며 하루를 시작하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욕실에서 쓰러지셨습니다. 다행히 아내분이 집에 계셔서 바로 응급차를 부를 수 있었죠. 심장내과 의사의 진단은 이랬습니다. 생리적 아침 혈압 상승과 오르가즘이 겹치면서 급격한 혈압 저하가 발생했습니다. 그날 이후 성규 씨는 생활 습관을 바꾸었습니다. 아침 아홉 시 이후에야 운동이나 개인 시간을 가지도록 한 것이죠. 그분이 해주신 말 중에 아직도 기억나는 문장이 있습니다. 이 나이 몸은 오래된 클래식카 같아요. 엔진을 충분히 든 다음에야 부드럽게 출발할 수 있죠. 하지만 더 걱정되는 건 따로 있습니다. 많은 노년 남성분들이 새벽 시간이 조용하고 방해받지 않는다고 생각해 무심코 이상적인 시간이라 여긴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한국심장학회에 따르면 새벽 네 시에서 여섯 시 사이에 전체 아침 뇌졸중의 약 칠십 퍼센트가 발생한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취할 수, 취할 수 있는 조치는 뭘까요? 간단합니다. 아침 아홉 시 이후까지 기다려주세요. 몸이 완전히 깨어나고 혈액순환이 안정된 후 따뜻한 물 한 잔을 마시고 가볍게 식사하거나 가벼운 스트레칭을 한 다음 그때가 바로 가장 안전하고 자연스럽고 현명하게 개인적인 친밀 활동을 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이건 절대 금지의 의미가 아닙니다. 오히려 자신을 더 오래 돌보기 위한 배려이자 지혜입니다. 하지만 이 위험한 시간대를 피했다고 해서 끝이 아닙니다. 하루 중 또 여섯 개의 시간대가 더 있습니다. 자칫 잊기 쉬운 순간들이지만 우리 몸에 진짜 위협이 될 수 있는 순간들입니다. 예를 들어 아침 혈압약을 복용한 직후도 그렇습니다. 겉보기엔 아무 문제 없어 보이지만요. 많은 어르신들이 아침을 혈압약으로 시작합니다. 문제는 미국 메이오 클리닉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혈압을 낮추는 약의 효과가 가장 강하게 나타나는 시간대가 복용 후 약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사이라는 점입니다. 이 시기에 자위 행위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성적 자극으로 인한 혈관 확장 작용까지 겹치면서 혈압이 너무 낮아질 수 있습니다. 그 결과 어지럼증, 시야 흐림, 의식 저하, 심하면 실신까지 이어질 수 있죠. 게다가 많은 분들이 이 행동을 사적인 공간, 문을 잠근 상태에서 하기 때문에 무슨 일이 생겨도 아무도 알아차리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환자분들께 이렇게 조언드립니다. 혈압약을 복용한 후에는 최소 두 시간은 지나고 나서야 빠르게 걷거나 따뜻한 물로 목욕하거나 혹은 혼자만의 시간을 갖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우리 몸은 아주 섬세한 시스템입니다. 현재 복용 중인 약이 있거나 지병이 있으시다면 생활 습관을 바꾸기 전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담하세요. 우리의 여정은 계속됩니다. 하루 중 여러 시간대, 작은 습관 하나하나를 살펴보며 이해를 통해 스스로를 보호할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때로는 작은 변화 하나가 여러분의 삶 전체를 지켜주는 안전벨트가 될 수 있으니까요. 자주 간과되지만 특히 노년 남성에게는 매우 위험할 수 있는 현상입니다. 혈압약을 복용하면 우리 몸은 심장의 부담을 줄이기 위해 혈압을 낮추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와 동시에 자위처럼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압을 더 떨어뜨리는 신체 자극 활동까지 병행하게 되면 혈액순환계는 이를 따라가지 못하게 됩니다. 그 결과 뇌에 충분한 산소가 공급되지 않으면서 어지럼증, 실신, 방향 감각 상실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많은 분들이 이런 활동을 혼자 있을 때 조용히 한다는 점입니다. 만약 그때 넘어지기라도 하면 아무도 알지 못하고 적절한 대응이 늦어질 수 있습니다. 일부 사례에서는 이것이 뇌진탕이나 뇌졸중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메이오 클리닉의 전문가들은 이렇게 강조합니다. 고령자는 약 복용 시간과 심박수나 혈류량을 높이는 활동 사이에 간격을 두어야 합니다. 가장 간단한 방법은 혈압약을 복용한 후 최소한 두 시간 이상 기다렸다가 운동이나 신체적 친밀 활동을 하는 것입니다. 이 시간이 우리 몸이 안정적으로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심장과 뇌에 가해지는 위험을 크게 줄여줍니다. 하지만 약 복용 타이밍을 아무리 완벽히 관리하더라도 또 하나의 건강한 습관처럼 보이는 행동이 유사한 위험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바로 따뜻한 물로 샤워하거나 욕조에 몸을 담그는 것입니다. 아침에 따뜻한 물로 샤워하는 습관이 있는 분들 많으시죠? 몸의 근육을 풀어주고 신경을 안정시키며 정신을 맑게 해주는 아주 좋은 휴식 방법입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사실이 있습니다. 뜨거운 물에 몸을 담근 후에는 전신의 혈관이 확장되고 혈압은 떨어지며 피부 쪽으로 혈액이 몰리게 됩니다. 이로 인해 뇌로 가는 혈류량은 줄어들 수밖에 없죠. 이런 상태에서 바로 자극적인 활동, 예를 들면 자위에 들어가게 되면 우리의 순환계는 큰 충격을 받게 됩니다. 심박수는 급격히 오르고 천은 아직 조절되지 않은 상태, 심장은 한꺼번에 두 가지 역할을 맡게 됩니다. 더 많은 혈액을 보내야 하고 동시에 천을 낮추는 역할도 해야 하죠. 젊고 건강한 사람이라면 이런 부담을 견딜 수 있지만 예순이 넘은 분들에게는 이는 매우 위험한 무게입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목욕 후 한 시간 이내에 자위를 하고 난 뒤 어지럼증, 피로감, 다리의 떨림, 균형 감각 상실 등을 경험했다고 말합니다. 그분들은 단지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보다 라고 생각했지만 사실 그것은 뜨거운 목욕과 자위의 조합이 원인이었습니다. 우리 몸은 신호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더 걱정스러운 점은 이런 모든 과정이 문이 닫힌 공간, 즉 혼자 있는 곳에서 일어난다는 사실입니다. 무슨 일이 생겨도 아무도 알 수 없고 응급처치가 늦어지면서 피해는 더욱 커지게 됩니다. 하지만 해결책은 어렵지 않습니다. 뜨거운 물로 샤워하거나 목욕한 후에는 최소한 서른 분에서 마흔다섯 분 정도는 기다리세요. 그 시간이 지나면 혈압은 회복되고 천도 안정되며 심장에도 무리가 덜 갑니다. 또한 목욕 후 따뜻한 물 한 잔을 마시는 것도 혈액순환에 도움이 됩니다. 이 모든 것은 아주 작은 습관들입니다. 하지만 노년의 삶에서는 바로 이런 작은 것들이 가장 큰 것, 건강과 생명을 지켜주는 열쇠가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런 익숙한 함정을 피하더라도 또 다른 위험이 조용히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건 바로 밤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루 중 가장 조용하고 안전하다고 여기는 시간이죠. 가족들이 모두 잠든 밤, 조용한 집안에서 많은 노년 남성분들이 이 시간을 혼자만의 휴식 시간으로 선택하곤 합니다. 하지만 밤 열한 시부터 새벽 두 시까지 이 시간대는 고령자의 몸, 특히 뇌가 가장 취약한 시간입니다. 신경과 전문의들에 따르면 예순 살 이후에는 반사, 신경, 균형 감각, 정신적 각성이 밤 시간에 현저히 떨어진다고 합니다. 이때 자위를 하게 되면 오르가즘 이후 혈압이 떨어지고 이완 호르몬이 급격히 증가하면서 어지럼증이나 균형 상실 같은 위험 신호를 감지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사고가 자위를 마친 후 욕실로 가는 길에 어둠 속에서 다리가 풀리고 균형을 잃으면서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만약 혼자 살고 계시거나 가족들이 깊이 잠들어 있다면 응급조치가 늦어지고 그 결과는 매우 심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더 걱정하는 건 단순한 신체적 위험만은 아닙니다. 바로 정서적인 상처입니다. 밤이 되면 외로움, 우울감, 그리움 같은 감정이 올라올 수 있습니다. 이때 일부 어르신들은 자위를 마음 달래기 수단으로 사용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 행동이 부정적인 감정에서 시작된다면 그건 점점 습관처럼 굳어지고 우리가 진짜로 필요한 사람과의 연결에서 멀어지게 만듭니다. 그래서 권해드리고 싶은 건 아주 간단합니다. 개인적인 활동은 가능하면 낮 시간, 특히 오전이나 오후 초반에 하세요. 그 시간대는 몸도 건강하고 정신도 맑으며 주변에 누군가 함께 있어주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밤에 감정이 말 걸어올 때 그 신호들을 무시하지 마세요. 어쩌면 그 순간 필요한 건 쾌감이 아니라 대화, 공감, 따뜻한 손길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위험 요소는 시간만이 아닙니다. 아주 흔하면서도 자주 잊히는 작은 한 가지가 아침 자위를 위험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바로 수분 부족입니다. 하룻밤 동안 우리 몸은 오랫동안 수분을 섭취하지 않기 때문에 대부분의 노년층은 아침에 가벼운 탈수 상태에 있습니다. 혈액은 진해지고 혈류는 느려지며 자세를 바꿀 때 혈압이 급격히 떨어질 수 있죠. 이 상태에서 자위를 하게 되면 혈관 확장, 심박수 증가, 호르몬 변화까지 겹치면서 기립성 저혈압이라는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는 어르신들이 아침에 어지럽고 비틀거리며 심하면 실신까지 하게 되는 주된 원인 중 하나입니다. 어느 날 한 어르신 환자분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날 건강검진 받고 아무 문제 없다고 해서 괜찮을 줄 알았어요. 그런데 잠깐 끝내고 일어났는데 세상이 빙글빙글 돌더라고요. 거의 세면대에 머리를 부딪힐 뻔했죠. 다행히도 그분은 혼자 계시지 않았습니다. 해결 방법은요, 정말 간단합니다. 특히 아침에 자위를 하시기 전에는 물 한 잔을 충분히 마시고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여유를 두세요. 그리고 이 습관을 매일의 일상으로 만드세요. 작은 물병 하나를 침대 옆이나 욕실에 두는 것만으로도 좋습니다. 별것 아닌 것 같지만 예순을 넘긴 분들에게 그 물 한 잔은 넘어짐을 막아주고 때로는 생명을 지켜주는 방패가 되어줄 수 있습니다. 기억해주세요. 자기 관리는 약이나 식사만이 아닙니다. 생활 속 아주 사소한 습관 하나하나를 조절하는 것. 그게 바로 노년의 자율성과 안전, 그리고 존엄을 지키는 길입니다. 점심 후 오랜 휴식, 책 읽기, 티비 시청, 잠들기 전 침대에서 누워있기, 이런 상태에서 갑작스럽게 자극적인 활동, 예를 들어 자위로 전환하면 우리의 심혈관계는 그 변화에 적응할 시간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혈관은 예전만큼 유연하지 않고 심장은 어떤 혈류 변화에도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장시간 누워 있으면 혈액은 하체, 특히 다리 쪽으로 몰리게 되는데요. 이 상태에서 갑자기 일어나서 심박수를 급격히 올리게 되면 혈압이 떨어지면서 어지럼증, 심하면 실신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일부 분들은 이렇게 표현하셨습니다. 처음엔 얼굴이 뜨겁고 약간 어지럽더니 갑자기 몸이 말을 안 듣고 넘어졌어요. 더 걱정스러운 건 오랜 시간 앉아있거나 누워있으면 고령자에게는 혈전, 즉 혈액 덩어리, 이 생길 위험도 있다는 점입니다.
이런 상태에서 갑자기 격한 움직임을 하면 그 혈전이 혈관을 막아 뇌졸중 같은 심각한 합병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꼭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예열입니다. 마치 겨울 아침 차 시동을 걸기 전에 미리 예열하듯 가볍게 팔 다리를 풀어주고 천천히 일어나서 몇 분 정도 걸은 후 신체 자극 활동을 시작하세요. 하지만 제가 생각하는 진짜 위험은 몸이 아니라 마음에서 옵니다. 만약 자위가 단순한 생리적 욕구가 아니라 외로움, 우울, 혹은 깊은 상처에서 비롯되었다면 어떨까요? 나이가 들수록 감정은 더 섬세하고 더 약해집니다. 혼자 사는 분들, 배우자를 떠나보낸 분들일수록 나는 더 이상 필요 없는 존재인가 라는 허전함에 빠지기 쉽습니다. 그때 자위는 자연스럽고 건강한 행위가 아니라 감정을 피하기 위한 도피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 쾌감을 통해 일시적으로 위로를 받지만 그 뒤에 오는 감정은 공허함, 고립감, 심하면 우울감입니다. 그리고 이런 패턴이 반복되면 우리는 사람과의 진짜 연결을 피하고 사회적 관계에서 멀어지며 삶에 대한 의욕도 잃어가게 됩니다. 제가 한번 만났던 한 분, 한씨 어르신, 일흔한 살, 부인을 먼저 떠나보낸 뒤 혼자 사시는 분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잠이 안 와서 혼자 해결하는 게 도움이 돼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흐르면서 점점 친구들도 만나기 싫어지고 낮에 자고 밤에는 깨어있는 생활이 되었다라고 하셨죠. 그러다 어느 날 조용히 이렇게 털어놓으셨습니다. 이젠 필요해서가 아니라 달리 할 게 없어서 그럽니다. 그 말은 저에게 깊이 남았습니다. 우리는 누구나 가까움을 원합니다. 그건 절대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건 내 마음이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를 귀 기울여 들어주는 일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어느 순간 무엇인가를 잊기 위해 혼자 있는 시간을 선택하고 있다면 그건 행동보다 관찰이 필요한 순간입니다. 계속 해도 될까가 아니라 나는 지금 무엇이 필요한가 라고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한 번의 포옹, 전화 한 통, 누군가의 따뜻한 인사 한마디, 신체 건강이 우리를 버티게 하지만 정서 건강은 우리를 앞으로 나아가게 합니다. 자위를 거울처럼 사용해 보세요. 그 안에서 나를 더 깊이 들여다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누군가의 말이 필요하다고 느껴진다면 주저하지 마세요. 친구에게, 의사에게, 혹은 같은 길을 걷는 누군가에게 이야기하세요. 외로움은 약해서 생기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누구나 연결될 자격이 있습니다. 삶의 어느 시점에 있든 말이죠. 당신은 진정한 위로를 찾고 계신가요? 아니면 단지 일시적으로 슬픔을 잠재우기 위한 친밀한 감각을 찾고 있는 걸까요? 때로는 우리가 정말로 필요한 것이 해소가 아니라 누군가의 존재입니다. 따뜻한 대화 한마디, 진심이 담긴 악수 하나가 더 큰 치유가 될 수 있습니다. 마음이 상처에서 비롯된 동기로 움직일 때 우리의 몸은 행동뿐 아니라 스트레스 호르몬, 불안정한 수면, 그리고 오래가는 불안감으로도 반응합니다. 그럴 때 가장 중요한 건 자신을 탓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서 어떤 감정의 패턴이 흐르고 있는지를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그 진실을 직시할 용기를 낼 때 비로소 우리는 더 건강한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믿을 수 있는 친구, 상담사, 혹은 안전하게 감정을 나눌 수 있는 작은 모임을 찾아보세요.
감정은 단절이 아닌 연결 안에서 회복됩니다. 이제 당신은 노년기 자위에서 가장 위험한 일곱 가지 시간대를 알게 되셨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질문 하나가 남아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사적인 친밀함을 안전하고 건강하게, 그리고 진정으로 활력을 주는 시간으로 만들 수 있을까? 자위는 나이가 들었다고 숨기거나 포기해야 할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많은 노년 남성에게 이것은 여전히 자신의 몸과 감정, 그리고 나는 아직 살아있다는 감각과 연결되는 깊고 소중한 경험입니다. 하지만 예순을 넘어서면 우리 몸은 조용한 변화를 겪습니다. 그 경험이 진정으로 긍정적인 것이 되려면 조금 더 세심한 관리와 이해, 조율이 필요합니다. 첫째, 하루 중 가장 좋은 시간대를 선택하세요. 오전 열 시에서 오후 두 시 사이. 이때는 혈압이 안정되고 두뇌는 또렷하며 에너지도 충분한 시간입니다. 방금 일어난 직후, 저녁 식사 후, 혹은 기분이 가라앉아 있을 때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시작하기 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전에 물 한 잔을 천천히 마셔주세요. 이 간단한 습관이 혈류를 원활하게 하고 어지럼증이나 실신의 위험을 줄여줍니다. 셋째, 주변 환경을 점검하세요. 빛이 충분히 있는지, 바닥은 미끄럽지 않은지, 혹시 걸려 넘어질 만한 물건은 없는지, 균형이 걱정된다면 앉아서 하거나 등을 기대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절대 서두르지 않는 것입니다. 몸이 천천히 깨어날 수 있도록, 마음이 진심을 느낄 수 있도록 시간을 주세요. 혈압약이나 심장 관련 약을 복용 중이라면 복용 후 최소 두 시간은 지난 뒤에 이런 활동을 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당신의 내면의 동기를 듣는 것입니다. 당신은 지금 즐거움을 원하고 있나요? 마음을 안정시키고 싶으신가요? 아니면 설명할 수 없는 슬픔을 잠시 잊고 싶은 건가요? 당신이 무엇을 원하는지 정확히 알게 되는 순간 당신의 행동은 반사가 아니라 선택이 됩니다. 감정적 자각과 신체적 안전이 만날 때 자위는 여전히 귀중한 일상으로 계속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살아있음을 확인하는 시간이고 삶의 품격을 지키는 성숙한 방식입니다. 노년은 친밀감을 포기하는 시기가 아닙니다. 오히려 나 자신을 더 잘 이해하고 이전에는 미처 소중하게 여기지 못했던 것들을 새롭게 되새기는 시기입니다. 두려움의 여정이 아니라 자각의 새로운 장입니다. 변화를 상실이 아니라 스스로를 더 깊이 돌보라는 부드러운 신호로 받아들이세요. 침묵, 부끄러움, 자책은 내려놓으세요. 무시 대신 자유를, 후회 대신 예방을, 수치심 대신 존중을 선택하세요. 진짜 위험은 시각이 아니라 몸이 준비되지 않았을 때, 그리고 마음이 외면당하고 있을 때 생깁니다. 이제 당신은 지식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지식을 통해 당신의 심장, 건강, 그리고 내면의 평온을 지킬 수 있습니다. 몸과 마음을 함께 돌보는 일, 절대로 늦은 때란 없습니다. 잠깐 멈춰보세요.
그건 자신을 의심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내면의 목소리에 더 깊이 귀 기울이기 위함입니다. 우리 몸은 종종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걸 무심코 지나치곤 하죠. 빨라지는 심장 박동, 거칠어진 숨소리, 혹은 왠지 준비되지 않은 듯한 느낌. 조금만 천천히 해보세요. 물 한 잔을 마시고 심호흡을 해보세요. 적절한 시간을 선택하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건 친밀함이라는 것이 누군가와의 관계든 자기 자신과의 관계든 건강과 연결, 자존감을 지켜주는 소중한 한 부분이 되어야 하지 불안하거나 숨겨야 할 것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점입니다. 만약 이 영상이 여러분께 새로운 관점, 작은 깨달음, 혹은 한 번도 생각해보지 못했던 정보를 주었다면 그걸 혼자만 알고 계시지 마세요. 가까운 친구, 형제, 부모님, 혹은 당신이 진심으로 아끼는 누군가와 나눠보세요. 가끔은 작은 나눔이 한 사람의 인생을 바꾸는 힘이 되기도 하니까요. 그리고 지금 이 순간 당신이 아직 이 자리에 있다는 건 당신이 정말로 자신의 건강과 존엄을 중요하게 여기고 있다는 뜻입니다. 댓글로 이렇게 남겨주세요. 저는 안전을 선택합니다. 이건 단순한 문장이 아닙니다. 자신과 맺는 약속이고 우리가 함께 걸어가고 있다는 따뜻한 신호입니다. 노년의 변화는 피할 수 없지만 우리는 그 변화에 어떻게 반응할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매일매일 작지만 현명한 선택으로 나 자신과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지켜나가요.